예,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현충일을 맞이해서 구약성경 에스더서 4장 6절부터 14절 말씀 가지고 네가 만일 잠잠하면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요 에스더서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에스더와 그 아하수에로 왕과 관련된 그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현충일 기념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현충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먼저 이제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이제 호국 영령들을 이제 기억하는 날이 현충일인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에스더서를 이렇게 전해드린 이유는 이 에스더서가 바로 그 유대인들이 타국에서 이렇게 포로 생활을 하면서 완전히 그 유대 민족이 그 전멸의 그 위기에 처해 있었을 때, 이제 에스더가 바로 자기가 그 유다인이라는 거를 이제 이렇게 드러내면서 그 유대 민족을 구하는 이제 그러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이렇게 네가 만일 잠잠하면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이러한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 현충일을 보면은 순국선열 및 전몰장병의 숭고한 호국 정신과 의윤을 추모하는 날이다. 요거 그래서 1956년 4월 이렇게 4월에 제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국군뿐만 아니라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모든 선열을 이제 추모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날로 이렇게 다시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6.25 전쟁이나 아니면 또 일본 식민지 때 광복운동했던 분을 주로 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러다 보니까는 오늘날은 그냥 뭐 민주화 운동가들도 막 이렇게 이제 유공자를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거기에는 그 민주화 유공자지만 굉장히 의심스러운 그러한 분들도 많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공산화 운동을 벌였던 그런 사람 같은데 또 유공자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5.18 유공자 같은 경우는 명단도 아직 모릅니다. 명단도 아직 모르고 뭐 5천여 명이 있는데 또 국가보훈처에서 정하는 것도 아니고 강제에서 따로 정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해마다 그 현충일 때나 여기에 6월 달에 제가 이 할 때마다 광복절 때 이 얘기를 꼭 합니다. 이거 빨리 명단을 밝혀서 5.18 같은 경우는 그 공적 조서라고 그러죠. 공적 조서가 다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또 명단을 공개하고 그래야 우리가 이게 현충일 추모하는데 추모하는데 더 정말 우리가 진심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게 그런 명단을 밝히지 않고 그냥 그 매년 지난번에도 보니까 5.18 그냥 추모 이렇게 하는데 그 뭐 좀 비슷하냐면 장례식에 갔는데 장례식에 그 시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가서 이렇게 장례식만 치르고 오는 그런 식의 좀 비교한다면요, 그런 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속히 그 명단을 밝혀서 이렇게 우리가 추모하는데 정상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그 명단도 국가보훈처에서 재심사를 해가지고 강제해서 따라하지 말고요. 제가 매년 현충일 때 또 광복절날 이 얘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올해는 꼭 그것을 좀 이렇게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은 매년 이제 우리가 10시 정각에 묵념을 이렇게 하게 돼 있고요. 1분 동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제가 조금 앞에도 얘기했지만은 그 국군뿐만 아니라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모든 선열을 이렇게 추모하다 보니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뭐 유공자인지 아니면은 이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그랬는데 이게 좀 의심스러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제주사삼 같은 경우는 그 무조건 가서 다 추모하는데 보면 거기에는 공산주의 이렇게 이제 제주가 이제 남로당의 폭동이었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그런 사람들까지 다 함께 이렇게 추모하는 공산주의 운동을 벌였던 사람들까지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뭐하고 비슷해지냐면요. 그 일본이 그 우리가 매년 8월 15일 가까워지면은 일본이 야스쿠니 신사 참배하는 것을 저 총리라든지 아니면 일본 정치인들이 참여하면 우리가 굉장히 이렇게 막 비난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도 제주 4.3이나 또 그 광주 5.18 같은 데도 이렇게 공산주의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운동을 벌였던 사람까지 동시에 우리가 추모하게 되는 그걸 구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걸 확실하게 이 공적조서도 밝히지 않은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빨리 바꿨으면 어떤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요 네가 만일 잠잠하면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이거는 이제 에스더 당시에 저 바벨론 포로로 이제 이렇게 잡혀갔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바벨론은 멸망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가 이렇게 다시 이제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 나라가 건국되면서 거기에 있던 유다인들이 다 멸절 위기에 처했을 때 바로 이제 이러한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요거는 그러니까 요 아하수에로 왕 때 바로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왕후 SD, 오른쪽에 SD입니다. 에스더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왕후가 있었는데 와스디라는 왕후가 있었는데 이제 그 왕후가 이제 폐위가 됐습니다. 그 이제 사연이 있습니다. 요 아하수에로 왕은 저 그리스하고 요 바로 이 일이 있기 전에 그리스하고 해전을 벌였습니다. 살라미스 해전이라고 아주 유명한 해전입니다. 근데 그리스 바다에서 싸우는데 그리스한테 완전히 대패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잔치를 벌이다 왕후가 폐위되고, 그리고 이거 에스더가 이렇게 왕후가 이제 새로운 왕비로 이제 유대인으로서 왕비가 됐는데, 그런데 이제 요 아하수에로 왕 밑에 그 하만이라는 이런 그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게 아마 하만입니다. 여기 이제 여기 왕후고 에스더고 여기 이제 왕이고요. 근데 이제 요 하만이 국무총리 그러한 위치에 있었는데, 그 하만이 바로 유다인들을 완전히 멸절시키려는 당시에 그 페르시아의 그 당시에 그 이제 수도의 그 수산성인가요? 거기에는 아마 한 거의 아마 50만 명 그 이상의 이렇게 유다인이죠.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다 멸절시키려고 이렇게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이제 공문서도 발송하고 이제 전국적으로 당시에 왕의 허가를 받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요 에스더가 바로 이제 여기서 그 모르드개, 그 에스더의 그 왕비의 삼촌입니다. 네가 만일 잠잠하면 너와 네 집은 멸망하리라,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그 에스더 왕후에 대한 그 어떻게 그 머나먼 그 타국 땅에서 포로 생활하면서 어떻게 그 이렇게 자기 민족을 생각하고 또 자기 민족을 구했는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우리 현충일이기 때문에 바로 현충일을 기념하면서 제가 그 말씀을 애국심에 대해서 좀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요거 바로 전에 여기서 제가 요 하만 얘기했잖아요. 요 하만이 여기 이제 만찬장에서 요 하만이 여기 에스더 왕비가 이렇게 이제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 있고요. 그 하만이 바로 유다인들을 멸절시키려고 이렇게 이제 음모를 꾸미고 있다. 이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지적하고 있는데 그 바로 전에 그러니까는 유다인들이 막 금식하고 막 통곡하고 막 그랬습니다. 자기들이. 근데 그렇게 되기 전에 바로 하만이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뇌물, 그 아하수에로 왕에게 뇌물을 이렇게 바치기로 하고 유다인들을 죽일 그런 계략을 짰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제가 여기서 보겠는데.